예, 경사진 밭에 일일이 석축을 쌓으면서 빈 공간을 남겨둔 건데요. 곶감청 양념장 재료도 전부 다 여기에 있습니다.
고추장. 고추장도 잘 숙성된, 이건 뭐예요?
예. 이건 감식초예요.
아, 감식초.
예.
아, 그렇죠. 감이 많으니까.
예, 예.
아,
뭐 복분자 효소도 좀 넣어야 되고,
네.
이렇게 가져가시면 되겠네.
그렇게요? 네.
초무침 해 먹으면 되겠네요. 뛰어가세요.
내려야죠. 예, 예.
네, 이렇게.
그거 하나 딱 덮어놓으면 딱 냉기가 안에서 돌겠네.
그렇죠.
예.
아, 곶감청 잘 식은 것 같은데요?
이거를 이제 고추장이랑 이거를 섞으신다 이거죠?
그렇죠. 매실 효소 조금 넣고, 이게 이제 각종 양념 장류로도 쓰고, 나물 무침에도 이래 해가지고 먹으면 맛있고, 뭐 적당 양을,
나물 무침에도 하고. 아, 네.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감으로 적당하게 넣는 거죠?
그렇죠.
많이 안 들어가네요?
예, 예, 많이 넣으면은 또 너무 당도가 심하니까.
그 대신 이제 매실이 들어가면 이제 효소, 요거 소화도 잘 되고, 예.
그렇죠. 숙성이 제대로 되니까는 여기다가 이제 고추장을 넣어가지고,
예. 아, 한번. 그런 다음에 이제 고추장. 거의 1대1이네요. 이 정도 양이면.
예, 그렇죠.
아니, 이게 다 완성이 되고 나서 숙성이 되면 그 맛을 이렇게 떠오르니까 그게, 야, 이거 엄청 맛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.
그렇죠. 예. 예.
근데 이거 맛을 한번 볼까요?
이 맛을 한번 보세요.
낀 거? 엄청 맛있는데요?
감청이 들어가니까 엄청 달고 맛있죠?
예. 휴게소에서 떡꼬치 팔잖아요.
예.
그거 맛이에요, 그 맛. 엄청 맛있네.
이걸 해갖고 좀, 이게 이제 숙성을 시켜야 되거든요.
네, 2주 정도 숙성을 해야 제맛이 나온다고 하는데 김장한 날 보쌈 먹듯 이 곶감 고추장도 담근 날 딱 맛을 봐야 하는 그런 별미입니다.